자, 이제 보여드릴 시설은 아난타라 시암 방콕 호텔의 스파샵입니다. 자, 스파샵은 이 층에 위치합니다. 수영장 가는 길 입구에 있고요. 자, 스파샵에서 아래층으로 가게 되면 헬스클럽, 짐하고 스쿼시 코트가 아래로 이와 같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스파샵이고요. 아난타라. 자, 앞쪽에는 아난타라 스파샵에서 이용하는 스파용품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이 아난타라 스파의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자, 이곳에서 만약에 예약했다면 방 이름 그리고 이름을 밝히시면 됩니다. 방 번호 이름을 밝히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라운지입니다. 대기 장소죠. 물소리가 아주 청명하게 들립니다. 자, 스파샵으로 들어가는 복도고요. 자, 왼쪽은 작은 라운지에 해당합니다. 아케가 룸?
또 하나의 룸을 보겠습니다. 아주 신비로운 룸입니다. 자, 들어가면 이곳에서 향을 고르겠죠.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오일을 고릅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안내를 받게 됩니다.